JEBS 휴식을 원하는 당신에게 한 잔의 커피 같은 아늑함 JEBS 영롱한 순백 진리의 색깔이 담긴 젊음을 당기네 JEBS.
전주대학교 교육방송국.
진실을 알아보는 시간, 팩트체크. 오늘도 학우들 사이에 이슈가 되었던 이야기를 찾아서 진실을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사진이나 파일을 보낼 때 무엇을 이용해서 보내시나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쉽고 간편한 메일을 많이 이용할 텐데요. 저희 학교에도 웹메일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9월 20일 한 학생이 학교 웹메일과 학교에서 제공하는 것들에 대한 정보를 에브리타임에 올려서 많은 공감을 얻었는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학교 웹메일로 사용하는 이메일의 용량과 구글 드라이브 용량은 무제한입니다. 두 번째, 학교가 오피스 365를 무료로 제공하며 개인 소유 PC 및 노트북에 5대, 모바일 디바이스 5대까지 설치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학교 웹메일에 회원가입하는 방법은 전주대 인스타에 로그인한 후 상단의 웹메일을 눌러 가입한 후 계정 생성을 하면 되고, 오피스 365를 다운로드하는 방법은 전주대 인스타에 로그인한 후 상단의 오피스 365 로고를 클릭, 오피스 회원가입 바로가기를 누르면 됩니다. 네 번째, 검색하면 찾을 수 있는 꿀팁들이 많습니다.
정보와 함께 학교 웹메일 계정을 만드는 방법과 오피스 365 계정을 만드는 방법, 검색하면 찾을 수 있는 꿀팁들까지 상세하게 적혀 있는 이 글의 팩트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학교 웹메일로 사용하는 이메일의 용량과 구글 드라이브 용량은 무제한입니다. 2020년에 학교에서 이메일 시스템을 Gmail로 변경한 후로 학교 웹메일을 사용하면 이메일, 구글 드라이브의 용량이 무제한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학교가 오피스 365를 무료로 제공하며 개인 소유 PC 및 노트북에 5대, 모바일 디바이스 5대까지 프로그램 설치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전주대 인스타에 접속해서 상단에 있는 오피스 365를 클릭하면 전주대학교 교직원, 학생들에게 정품 오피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개인 소유의 PC 및 노트북에 5대, 모바일 디바이스 5대까지 정품 오피스를 설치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50GB 웹메일, 웹오피스, 메신저, 화상회의, 협업 등의 스마트 워크까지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학교 웹메일에 회원가입하는 방법은 전주대 인스타에 로그인한 후 상단의 웹메일을 눌러 가입한 후 계정 생성을 하면 되고, 오피스 365를 다운로드하는 방법은 전주대 인스타에 로그인한 후 상단의 오피스 365 로고를 클릭, 오피스 회원가입 바로가기를 누르면 됩니다. 이 내용 그대로 회원가입과 다운로드를 해보았을 때 정말 큰 어려움 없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 검색하면 찾을 수 있는 꿀팁들이 많습니다. 에브리타임 상단에 있는 검색창에 백신 접종 공결 처리하는 방법, 전주 맛집 리스트, 학교 문의 번호, 신입생 준비물, 자취하는 법 등을 조금만 검색해도 여러 가지 꿀팁들이 나오기 때문에 스크랩을 해놓고 필요할 때 찾아보면 학교를 다니면서 많은 도움이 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팩트체크를 해본 결과 에브리타임에서 학생들에게 많은 공감을 받았던 글의 내용은 전부 사실이었습니다. 오늘도 학우들 사이에 이슈가 되었던 이야기를 찾아서 진실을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다음에도 이슈가 되었지만 진실인지 궁금한 이야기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기술의 박지영, 아나운서 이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